안녕하세요, 써에이스입니다. 오늘부터 드디어 임진왜란 이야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제가 다뤘던 일본 전국시대와 삼국지와는 다르게 임진왜란은 우리나라가 당사자가 된 역사이기 때문에 다소 민감한 주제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 이야기를 통해서 애국심이나 반일 감정을 부추긴다든지 이순신 장군의 영웅담에 초점을 맞추기보다는 최대한 객관적인 시점에서 임진왜란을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임진왜란은 한중일 삼국의 운명을 바꾸고 세계 경제와 정세까지 영향을 끼친 전쟁이었습니다. 포르투갈에서 온 가톨릭 사제가 이 전쟁을 직접 참관했고 흑인 용병이 조선 땅에서 활약했을 정도로 국제적인 사건이기도 했습니다. 류성룡은 임진왜란을 기록한 징비록을 쓴 목적이 지난 일을 뉘우치고 앞으로 후환이 생기지 않도록 경계하기 위함이라고 적었습니다. 이걸 보시는 분들도 같은 마음으로 봐주셨으면 합니다. 그럼 이제부터 임진왜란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천오백사십삼 년 팔월 이십오일 명나라의 상선 한 척이 일본 남단의 작은 섬인 타네가시마 섬에 표류했습니다. 그곳의 치안을 담당하던 니시무라 앞으로 다섯 명을 태운 보트가 접근했는데 그중 두 명은 중국인이었고 나머지 세 명은 기괴한 모습을 한 포르투갈 상인이었습니다. 왕직이라고 자신을 소개한 중국인은 모래 글자를 써서 이 외국인들이 서쪽에 있는 미개국에서 온 상인들일 뿐이라면서 니시무라를 안심시켰고 니시무라는 이들을 타네가시마 영주에게 안내했습니다. 포르투갈인들을 만난 영주는 빠르게 이들과 친해졌고 매일 이들과 대화를 나눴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느 날 영주는 포르투갈인들이 가져온 철 막대기에 호기심을 느껴 그것이 무엇인지 물어봤습니다. 포르투갈인들은 오십 보 떨어진 거리에 조개 껍질 하나를 말뚝에 올려놓고 막대기에 불을 붙였고 잠시 후 굉음과 함께 조개 껍질은 산산이 조각났습니다. 화승총이라는 이 무기에 무시무시한 위력을 확인한 영주는 포르투갈인들에게 많은 양의 은을 지불해 화승총 두 자루를 구매했고 그렇게 조총은 일본 전역에 퍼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 신무기를 가장 적극적으로 활용했던 다이묘가 바로 오다 노부나가였습니다. 당시 일본은 여러 다이묘들이 일본의 패권을 놓고 서로와 치열하게 싸우던 전국시대였습니다. 이들 중 가장 강한 세력은 동쪽의 다케다 신겐과 우에스기 켄신, 그리고 호조 가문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세 세력은 서로와 싸우느라 늘 바빴기 때문에 동쪽에서 오다 노부나가가 세력을 확장하는 것을 지켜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천오백칠십오 년 나가시노 전투에서 다케다 가문과 결전을 벌인 오다 노부나가는 조총 부대를 활용해 다케다 가문이 자랑하던 기마대를 격파하면서 승리를 거뒀고 이로써 오다 노부나가는 일본 통일을 목전에 두게 됩니다.
임진왜란이 일어나기 이십오 년 전인 천오백육십칠 년 팔월 칠일, 당시 열여섯 살이었던 선조가 명종의 뒤를 이어 조선의 십사 대 임금이 됩니다. 사실 선조는 명종의 아들이 아니었기 때문에 왕이 될 확률이 지극히 낮았습니다. 더군다나 선조의 아버지인 덕흥군은 사람이나 패고 다니는 망나니로 유명했고 주색에 빠져 이른 나이에 사망했었습니다. 하지만 명종은 아들이 없었기 때문에 대신 이복형이었던 덕흥군의 세 아들을 눈여겨봤습니다. 어느 날 명종은 덕흥군의 세 아들을 불러서 왕관을 써보라고 했는데 시키는 대로 왕관을 쓴 두 형과는 다르게 막내 아들 이균만이 왕관을 함부로 쓸 수 없다면서 사양했습니다. 이 일로 인해 이균은 명종의 총애를 받게 되었고 얼마 후 명종이 병으로 사망하자 이균이 뒤를 이어 왕의 자리에 오른 것이었습니다. 선조가 즉위할 당시 조선에서는 유교가 꽃을 피우고 있었습니다. 선조는 이 시대의 왕답게 유교를 숭상해서 유교 경전을 신하들과 함께 공부하고 토론하는 경연을 자주 열었고 조선 왕들 중 최고의 명필로 알려진 인물이었습니다. 선조는 대학자로 알려진 퇴계 이황과 기대승을 조정에 불러 정치에 참여시키려고 했지만 이들은 오래 버티지 못하고 낙향하게 됩니다. 선조는 이들을 대신해 또 한 명의 인재를 중용하게 되는데 그가 바로 율곡 이이였습니다. 이이는 우리가 잘 아는 신사임당의 아들로도 유명한데 독학으로 장원급제만 아홉 번을 했을 정도로 엄청난 천재였습니다. 이이는 어머니가 죽었을 때 충격을 받아 절에 들어갔고 승려들 사이에서는 살아있는 부처로 알려졌다고 합니다. 일 년 뒤에 절에서 나오기는 했지만 승려가 되었던 경력으로 인해 이이는 당시 불교를 천시하던 유학자들 사이에서 왕따를 당했습니다. 게다가 누구의 눈치도 보지 않고 거침없이 자신의 주장을 펼쳤던 이이의 성격 때문에 많은 비판을 받아 류성룡도 이이를 두고 지나치게 따지고 고치려 드는 성품이 문제라고 말했을 정도였습니다. 당시 조정은 서인과 동인으로 나뉘어서 붕당 간의 갈등이 쌓이고 있었는데 윤두수와 정철 같은 선배격 대신들이 서인을 대표하고 있었던 반면 동인에는 퇴계 이황의 제자였던 류성룡과 김성일 같은 젊은 문인들이 주를 이루고 있었습니다. 이이는 섞이기 싫어하는 기질 때문에 어떤 붕당에도 속하지 않고 중립을 지켰는데 이러한 상황은 아이러니하게도 서인과 동인을 중간에서 통제할 인물로 이이가 중용되는 계기가 됩니다. 선조의 신임을 얻어 병조판서에 오른 이이는 낡은 구습을 철폐하고 국력을 키우기 위한 여러 가지 개혁안을 냈습니다. 이이는 선조에게 조선의 상황에 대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오늘날 국사가 안으로는 기강이 무너져 백관이 직무를 수행하지 않고 밖으로는 백성이 궁핍하여 재물이 바닥나고 따라서 병력은 허약합니다. 만약 무사히 날짜만을 보낸다면 혹 지탱할 수는 있겠지만 만약 전쟁이라도 난다면 반드시 무너져 다시 구제할 계책이 없을 것입니다.
대소 관원들은 오랫동안 태평한 세상에 젖어 있어 우려할 만한 상황임을 모르고 있습니다. 이때 이이는 십만의 병사를 양성해서 전쟁에 대비하자는 십만 양병설을 주장했다고 알려졌는데 전쟁 이후에 나온 선조 수정실록에만 등장하기 때문에 이가 사실 십만 양병설을 말한 적이 없다는 주장도 있습니다. 불행하게도 이이는 마흔아홉이라는 젊은 나이에 병으로 세상을 떠났고 이가 추진했었던 개혁 또한 없었던 일이 됐습니다. 이때가 임진왜란이 일어나기 팔 년 전인 천오백팔십사 년이었습니다. 이 당시 거듭된 시련과 실패로 많은 좌절을 경험했던 한 중년의 무장이 아버지의 삼 년상을 치르고 있었습니다. 그는 십 년 뒤에 전쟁사의 길이 남을 활약을 하게 될 이순신이었습니다. 이순신은 천오백사십오 년 서울 건천동에서 이정의 셋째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훗날 그의 든든한 후원자가 되는 류성룡과 이순신의 라이벌이 되는 원균 또한 같은 동네에 살고 있었습니다. 참고로 류성룡은 어린 이순신과 알고 지냈다는 기록이 있는 반면에 이순신과 원균이 함께 어린 시절을 보냈다는 기록은 없습니다. 그렇다고 이 둘이 서로 왕래가 없었다고 단정 지을 수도 없습니다. 이순신은 어렸을 때부터 모범적이고 착한 어린이였을 거로 기대하시겠지만 사실 전혀 그렇지 않았습니다. 건천동이 훈련원 부근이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이순신은 친구들과 군사놀이를 자주 했습니다. 어느 날 어떤 어른이 자신이 쳐놓은 진지를 넘어오자 이순신은 눈은 돋다 뭐하냐면서 활로 그 사람의 눈을 쏘려고 했습니다. 이때부터 어른들조차 이순신을 무서워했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여덟 살 때 이순신은 원두막 주인에게 참외를 달라고 한 적이 있었는데 주인이 거절하자 말을 몰고 와서 참외밭을 다 망쳤다는 이야기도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어렸을 때부터 장수로서의 기질이 강했던 이순신은 일찍부터 선비가 되는 대신 무인이 되기로 결심하고 열심히 무예를 닦았습니다. 그리고 스물아홉 살이 되던 천오백칠십삼 년 이순신은 드디어 무과시험에 응시하게 됐는데 시험 도중에 말이 넘어져서 다리가 부러지는 사고를 당했습니다. 이순신은 고통을 참으면서 다시 말에 올라 시험을 끝까지 완수했지만 결국 낙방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순신이 다음 무과시험에 응시하기까지는 사 년이라는 긴 시간을 더 기다려야 했습니다. 다행히 다음 시험에서 이순신은 아슬아슬하게 합격할 수 있었지만 관직 생활을 시작하기에 서른두 살은 다소 늦은 나이였습니다. 이순신의 첫 근무지는 최전방에 해당하는 함경도 삼수고을이라는 곳이었습니다. 비록 말단 장교였지만 훌륭하게 맡은 바 임무를 수행한 이순신은 능력을 인정받아 삼 년 뒤인 천오백칠십구 년 종팔품인 훈련원 봉사로 승진해서 한양으로 돌아오게 됐습니다. 하지만 이때 상관으로 있었던 서익이 이순신에게 부당한 인사청탁을 한 적이 있었는데 이순신은 공정하지 못하다면서 청탁을 거절했습니다. 이 일은 한양에서도 화제가 돼서 병조판서였던 김귀영이 이순신에게 자신의 딸을 주려고 했지만 이순신은 내가 이제 벼슬길에 들어섰는데 어찌 권세가의 집안에 의탁해 영화를 도모하겠냐면서 거절했다고 합니다.
승진을 거듭한 이순신은 천오백팔십 년 장군에 해당하는 종사품의 수군만호에 임명돼 전라남도 발포에서 근무하게 됩니다. 이곳에서도 이순신은 훈련을 게을리하지 않고 맡은 임무를 빠짐없이 수행해서 이순신을 표적으로 한 잦은 불시 점검이 있었음에도 지적당할 일이 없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순신이 과거 한양에 있을 때의 악연으로 이순신에게 원한을 품고 있었던 서익이 검열관으로 내려와 이순신을 점검했고 이순신이 군기를 제대로 관리하지 않는다는 거짓 보고를 상부에 제출해 이순신을 파직시켰습니다. 이순신은 파직된 지 사 개월 만에 다시 복직되긴 했지만 삼 년 전에 자신이 맡았던 종팔품 훈련원 봉사로 강등된 상태였습니다. 하지만 이순신의 명성이 조정에까지 퍼져서 당시 이조판서로 있었던 이이가 류성룡을 통해 이순신을 만나려고 한 적이 있었습니다. 이이는 이순신이 같은 덕수 이씨였기 때문에 이순신에게 친밀감을 느꼈던 것 같습니다. 이순신은 이이를 만나보라고 권하는 류성룡에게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나와 율곡이 같은 집안이라 서로 만나보는 것도 좋지만 그가 인사 책임자로 있는 동안에 만나는 것은 옳지 못한 일입니다. 천오백팔십삼 년 이순신은 조선의 최북단이었던 두만강 지역에서 근무하게 됐는데 때마침 여진족이 침략해오자 이순신은 이들을 병사들이 미리 매복해 있던 곳으로 유인해 두목을 포함한 많은 여진족을 생포하는 대승을 거뒀습니다. 이 소식을 전해들은 조정에서는 이순신의 공로를 인정해서 큰 상을 내리려고 했지만 이순신을 시기한 상관 김우서가 이순신이 상관에게 보고도 하지 않고 독단으로 행동했다는 징계를 올리자 조정에서는 이순신에게 내리려던 포상을 취소했습니다. 이듬해인 천오백팔십사 년 일월 아버지 이정이 세상을 떠났다는 소식을 들은 이순신은 삼 년상을 치르기 위해 관직을 내려놓고 아산으로 향했습니다. 서쪽 명나라에서는 어린 황제 만력제가 국정에 힘쓰고 있었습니다. 명군의 자질을 갖췄다고 평가받던 만력제는 상당히 의욕적이어서 여러 가지 개혁을 시행했습니다. 만력 중흥으로 알려진 이 시기 동안 명나라의 국방은 안정되었고 해외로부터 막대한 양의 은이 유입돼서 상공업이 크게 발달했습니다. 그리고 이 어린 황제를 보좌하던 이가 재상이자 황제의 스승이었던 장거정이었습니다. 하지만 장거정이 황제를 지도하는 방식에 문제가 있어서 거의 학대 수준으로 만력제를 공부시켰습니다. 책을 달달 외우게 하는 건 기본이었고 상당히 금욕적인 생활을 강요해 그림 그리는 것조차 금했다고 합니다. 장거정은 황제를 업신여겨서 밖에서는 만력제를 풋내기라고 불렀습니다. 하지만 만력제에게 스승 장거정은 공포와 존경의 대상이었기 때문에 장거정이 시키는 일이면 만력제는 무조건 따랐습니다. 그런데 천오백팔십이 년 장거정이 병으로 사망하자마자 장거정의 부정축재 사실이 폭로되었고 장거정이 뒤에서 엄청난 양의 부를 은닉하고 있었다는 것이 알려졌습니다.
자기한테는 청렴한 생활을 강요하면서 본인은 부패했던 장거정의 이중적인 모습에 만력제의 배신감은 대단했었던 것 같습니다. 장거정을 부관 참시하고 남은 가족들까지 죽인 만력제는 그 후 무려 삼십 년 동안 파업에 들어갔고 황제가 결재를 하지 않자 명나라의 국정은 마비됐습니다. 만력제는 그동안 쌓였던 스트레스를 극단적인 방식으로 풀기 시작했는데 바로 내시와 궁녀들을 때려 죽이는 것이었습니다. 만력제는 재위 기간 동안 천 명의 내시와 궁녀를 죽인 걸로 알려졌습니다. 천오백팔십구 년 조선에서도 천여 명이 죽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그리고 이 피바람을 주도한 인물은 선조였습니다.